임진강역에서 임진각 평화 곤돌라를 타고 임진강 건너편으로 왔습니다. 평화 전망대로 가는 길을 밀리터리 스트리트라고 부르는데요. 이 길을 걷다 보면 길가 우측에 대한민국 보병 서른네 개 사단 마크가 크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이 거리를 걸으며 군대 시절의 추억이 떠오를 것 같습니다. 약간 오르막길로 되어 있는 이 길을 걸으며 부대 마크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계속해서 임진강 평화 전망대를 향해 걷는 중입니다. 임진강 평화 전망대는 전부 네 가지 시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구에 안내 표지판이 세워져 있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평화정, 도보다리 모형, 임진강 평화등대, 월경방지표지판 등을 관광지 주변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정전협정 칠십 주년을 맞게 되었죠. 벽면에 정전협정 칠십 주년을 기념하여 소원 리본 달기 코너가 운영 중에 있었습니다. 이제 평화정이 보입니다. 평화정에 올라서 보면 계속 이어진 파란색 다리가 보이는데요. 이천십팔 년 정상회담 시에 남북 두 정상이 도보로 걸었던 다리를 재현해 놓은 공간입니다.
임진강 평화등대입니다. 임진강 평화등대는 사이칠 남북 공동성명, 구일구 평양 공동선언에서 군사 분야 합의를 통한 디엠지와 민통선 지역을 평화의 땅으로 만들기 위한 약속을 기념하기 위해 설치한 조형물입니다. 진정한 남북의 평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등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평화등대와 평화정 옆으로 월경방지 표지판이 살짝 보입니다. 먼저 느린 우체통으로 가보겠습니다. 엽서를 써서 넣으면 일 년 뒤에 배송해준다고 합니다. 그 옆으로 월경방지 표지판이 있는데요. 월경방지 표지판은 비행 금지 구역을 알리는 일종의 항공 경고판입니다. 이 표지판은 항공기로부터 식별이 용이하도록 하늘을 향해 십오 도가량 경사져 있습니다. 임진각과 도깨다리, 자유의 다리와 북한산, 엘지 디스플레이 공장과 장단 반도를 이곳에서 조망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출발했던 장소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잠시 다녀온 평화의 전망대가 진정한 의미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메신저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밀리터리 스트리트를 걸으며 부대 마크 구경을 해봅니다. 이제 임진각 평화 곤돌라에 다시 탑승했습니다. 계속해서 임진각 주변을 좀 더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영상도 계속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